안녕하세요. 양평전원주택 토지 전문 드림부동산입니다. 서울에서 단 40분, 두물머리 IC 3분 거리로 도착하는 순간 공기와 빛의 결이 달라지는 고급 전원마을로 단지 내 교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와 상수도와 오수관이 연결된 수능리 프리미엄 전원주택입니다. 전원주택의 메카 서종면에서도 보기 힘든 고급 전원단지로 2차선 도로에서의 접근성이 좋고 단지 내 고급주택이 입주해 단정하고 차분한 전원단지의 품격이 느껴지는 마을입니다. 평생거주 목적으로 철근 콘크리트로 직영 건축한 전원주택으로 탁 트인 하늘과 잔디마당, 주택 뒤편 넓은 텃밭이 매력적인 주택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단열을 최우선으로 하고 창호와 주방 등 최고급 자재로 마감 하이엔드 주택에서도 상위 등급에 속하는 디테일로 채워졌습니다. 1층 방 하나, 욕실 둘, 주방 거실 다용도실, 2층 방 둘, 욕실 하나, 가족실 베란다로 구성.